하나, 둘, 셋. 이다희 씨인가요?
예, 맞아요. 예, 이상형 얘기가 나왔는데 저라고 말씀해 주셔서, 예, 저는 그때 방송을 보고 있었거든요.
인터뷰에서 이다희 씨가
근데 딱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아니, 저렇게 아름다우신 분이 왜 하필 <laughs> 사람 되게 멋있는 사람 많잖아요. 근데 예, 저는 약간 그런 게 없어가지고 그 뭐라 그럴까요?
이준 씨 멋있잖아요. 예.
아, 너무 영광스럽고, 예, 그래서 저를 이렇게 좋게 생각해 주시는 분하고 같이 작업을 하면 되게 좀 언제 볼지 모르겠지만 사실 만날 기회가 없잖아요. 예, <laughs> 인사라도 밝게 이게 에코가 들어가는데
시사회 때 꼭 와주시라고.
근데 바쁘실 거예요. 지금 드라마가 예, 이제 방송되니까 시간이 나시면 와주시고 안 나시면 예, 저라도 드라마를 잘 챙겨보겠습니다. 화이팅 하세요. <laughs>
하정우 씨인가요?
네, 네. 배우로서 이렇게 작품에 임하는 그런 자세라든지 그런 대본 분석하면서 이제 제가 많이 들었어요. 주위에서 이제 하정우 선배님 얘기를 많이 들었어서 이게 과연 사람이 이렇게 열심히 해도 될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열심히 하시더라고요. 네, 그래서 그런 자세를 제가 본받아야 되지 않나, 예, 그렇게 생각을 해요. 너무 훌륭하신 분이라.
레오나르도 디카프리오요. 아, 정말 이 친구, 예, 독특한 친구일세. 예.
연기가 미쳤어요.
미쳤죠. 그 농장 주인.
예, 네, 그 장고를 보면서 느낀 점은, 예, 진짜 제가 방금 말했다시피 이게 잠깐 나와도 다 갖고 가요.
예.
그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예.
아니, 그 디카프리오는 만난 적 있나요, 혹시?
아, 뭐죠? I'm your big fan. Thank you. 아, 뭐라 그래요?
헐리우드 진출은 힘들겠네요. 예, 당분간은. 아, 그게 질투나요? 욕 잘하는 게?
근데 배우로서 욕을 잘하는 거는 정말 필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또 새로운 정보네요. 마동석 씨가 욕을, 우리 이준 씨가 아는 배우분들 중에서는 욕을 제일 찰지게 잘한다.
네, 아, 그래서 너무 너무 멋있는 거예요. 그 특히 이웃사람이라는 영화에서 아, 어떻게 저렇게 욕을 하지? 어떻게 저렇게 연기를 하지? 이런 거를 예, 닮고 싶어요.
자, 왼쪽도 좀 봐주시고요. 오른쪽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